오늘은 프라이팬 길들이기를 해볼 건데요. 프라이팬을 처음 구입하고 나서 바로 쓰기에는 좀 찜찜하죠. 그리고 후라이팬을 처음에 잘 길을 들여놔야 어, 코팅도 벗겨지지 않고 오래오래 잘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. 이 후라이팬은 스타우브에서 구입한 후라이팬인데요. 어, 이십 센티미터 후라이팬입니다. 그렇게 크지는 않은데 또 뭐 후라이나 계란 후라이나 집에서 가볍게 사용하기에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. 네. 그 손잡이는 이렇게 스텐으로 되어 있고 코팅으로 네, 입혀진 그런 후라이팬입니다. 한번 씻어볼게요. 네, 부드러운 수세미로, 너무 억센 수세미는 후라이팬에 스크래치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부드러운 수세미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볍게 후라이팬을 씻어줍니다. 꼼꼼하게 씻어주고요. 네, 이렇게 깨끗이 헹군 후라이팬에 물을 한 삼분의 일에서 삼분의 이 정도, 어, 담아줍니다. 네, 그런 다음 후라이팬을 식초물에 끓여줄 건데요. 한 두 스푼 정도 넣어주시면 됩니다. 후라이팬을 이렇게 식초로 끓이는 이유는 살균하는 목적도 있지만, 어, 후라이팬을 만들 때 연마제가 많이 묻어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연마제를 제거하기 위한 목적도 있어요. 네, 끓기 시작하면서 기포들이 조금씩 올라오죠. 금세 끓어오르기 시작하는데요. 식초를 한 두 스푼 정도 넣었기 때문에 끓기 시작하면서 식초 냄새가 좀 많이 날 수 있어요, 집안에. 그렇기 때문에 환풍기를 같이 틀어놓고 끓이시는 게 좋아요. 창문을 조금 열어주시, 열어놓거나요. 너무 오래 끓이실 필요는 없고요. 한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끓이신 다음에 물을 버려주시면 됩니다. 식초 냄새가 좀 진하게 나네요. 그런 다음 이 물을 버려주고요. 이렇게 하수구에다가 버려주게 되면 하수구 또 청소가 되기 때문에 더 좋죠. 가볍게 물로 헹군 다음에 이걸 다시 한번 가열을 해줄 거예요. 방금 식초물로 가열을 한 후라이팬을 깨끗하게 한번 물기를 닦아준 다음에 이번에는 기름으로 다시 한번 후라이팬에 남아있는 연마제를 제거해 줄 거예요. 기름을 한번 두르고 불을 켜줍니다.
프라이팬이 약간 달궈지면 키친타올을 이용을 해서 이 기름을 닦아줄 거예요. 너무 뜨겁게 하면 손이 뜨겁기 때문에 살짝만 가열해 주시고 꺼주셔도 됩니다. 뜨거우니까 조심하시고요. 손이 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특히 모서리 쪽을 잘 닦아주시는데요. 모서리 쪽에 연마제가 더 많이 남아있더라고요. 보이시죠? 까맣게 연마제가 묻어나옵니다. 네, 이렇게 연마제가 더 이상 나오지 않을 때까지 키친타올을 이용해서 잘 닦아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이렇게 새로 산 프라이팬 길들이는 방법과 세척법, 그리고 연마제 제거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았는데요. 오늘 영상 잘 보셨나요? 네, 그럼 제가 이 후라이팬을 한번 사용을 해볼 건데요. 어, 첫 요리로는 뭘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감바스 알하이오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간단하게 마늘과 새우를 이용해서 정말 오 분 만에 만들 수 있는 요리거든요. 그리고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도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시고요. 종 모양으로 돼 있는 알림 설정 꼭 해두셔야만 제가 영상을 올렸을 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요. 시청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